자, 그러면 땅값은 왜 주택가격보다 더 많이 오르는지, 다른 상가나 이런 가격보다 더 많이 오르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이제 최유효 이용의 원칙이 있습니다. 이 동그라미 쳐진 이 주차장 부지의 땅값은 어떻게 측정해야 되나, 이렇게 했을 때 이 옆에 이제 건물이 있죠. 이 건물이 있는데 이 주차장도 이제 그냥 주차장으로 쓰고 있을 때의 가격만 봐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여기도 만약에 옆에처럼 건물을 지을 수 있다면 최고로 건물을 많이 지었을 때 가격을 생각해봐야, 고려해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최고로 유용하게 이용했을 때 원칙을 기준으로 해서 땅값이 형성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우리랑 이 땅에 대한 실수요자는 결국 누구냐면 건물을 지을 사, 지을 사람입니다. 예전에 농지에 이제 농경시대에서는 농지의 실수요자는 누구냐면 농사를 지을 사람이죠. 그러나 현대사회에서 토지의 실수요자는 건물을 지을 사람입니다. 건물을 지어서 직접 사업 목적으로 활용하거나 뭐 숙박시설, 카페, 뭐 음식점 이런 것들이 있겠죠. 그리고 분양을 하거나 아파트를 지어서 팔거나 혹은 임대를 하거나 상가를 지어서 월세를 받겠다, 원룸을 지어서 월세를 받겠다. 이렇게 분양, 임대, 실제 뭐 사업 목적 이렇게 해서 어, 건물을 지을 사람이 땅을 사는 게 이제 땅의 실수요자입니다. 이 실수요자와 내가 보는 땅값은 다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만만한 게 뭐냐면 분양입니다. 내가 이 땅을 사서 건물을 짓고 매각을 했을 때, 팔았을 때 어, 꾸준히 관리가 필요 없기 때문에 이 사람들을 기준으로 했을 때 가장 이제 보편적인 땅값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다른지 보겠습니다. 우선 이제 부동산 개발을 하게 되면 토지를 매입해야 되겠죠. 그리고 건축비가 들어갑니다. 여기서는 개발 비용 포함입니다. 개발비에서는 이제 건축비가 가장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제가 건축비라고 그냥 단순 계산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토지를, 땅을 사서 건물을 짓고 팔았을 때, 분양을 했을 때 수익이 남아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뭐 도심이냐 외곽이냐 따라서 분양률이 달라질 거니까 수익률도 달라질 겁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 이제 약 이십 퍼센트 정도를 본다. 이렇게 하면 어 예를 들어서 이제 토지 매입 플러스 건축비가 합쳐서 이제 이십 퍼센트 수익률이면 너무 작은 거 아니에요? 이럴 수 있는데, 요거를 할 때 백억이 들어갔다고 하면 뭐 칠십 퍼센트를 대출을 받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내 돈은 삼십억. 그러면 삼십 투자해서 이십이 남기 때문에 수익률은 괜찮은 편이 돼요. 예. 그래서 요 이십 퍼센트 정도만 남아도 잘만 하면 괜찮을 수 있는 사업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거든요. 그래서 이제 토지 이렇게 이제 하면 헷갈리기 때문에 더 예시로 숫자를 대입해 보겠습니다. 토지 매입비가 삼십억이고 건축비가 칠십억이다. 그러면 수익률이 이십 퍼센트가 남아야 되기 때문에 이십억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분양가는 토지 매입비 플러스 건축비 더하기 이십 퍼센트니까 곱하기 백이십 퍼센트가 뭐다? 분양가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땅은 잘 알 수가 없어요. 특히 개발업자 같은 경우에는 땅값은 천차만별이단 말이에요. 그러나 뭐 건축비는 어느 정도 고정이 되어 있어요. 음. 그래서 땅값은 결국에 어떻게 형성이 되냐? 토지 매입비에서, 어, 토지 매입비는 분양가에서 마진을, 수익률을 빼주고 여기서 건축비를 빼주면 토지 매입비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분양가격이 백이십억이었다면 나누기 일 점 이 퍼센트, 그러면 이제 수익률이 빠지겠죠. 여기서 개발 비용, 건축비를 빼주고 나면 토지 매입비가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보면 이제 토지의 최대 효율 가치, 그래서 이를 계산해야 되고요. 그래서 이제 분양가는 토지 매입비 플러스 건축비 플러스 수익률이다. 그래서 토지 매입비는 분양가 나누기 일 점 이 빼기 건축비다. 그러면 여기에 이제 소형 아파트를 짓겠다. 혹은 요런 요 주택 보이죠? 요런 거. 요런 거 주택 일반인은 어떻게 봅니까? 그냥 매매가는 어떻고 이렇게 보겠지만 건축업자는 뭐다? 여기에 개발업자는 이걸 지웁니다. 지우고, 어, 새롭게 빌라나 아파트, 뭐 원룸 이런 걸 지었을 때 얼만큼 효율성이 있는지를 본단 말이에요. 그래서 땅을 보면 예를 들어서 이제 요 땅이라고 볼게요. 음, 그러면 이제 이 땅은 어, 부, 그, 네모 반듯한 땅이기 때문에 도면 그리기가 좋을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백 평이라고 보겠습니다. 백 평인데 부산시 기준으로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서울도 원리는 비슷해요. 원리는 똑같아요. 그래서 부산시에서 용도지역이 일반 상업지역이면 용적률이 천 퍼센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 백 평에 용적률 천 퍼센트를 곱해서 총 건물을 천 평까지 지을 수가 있는 거예요. 예외 면적 제외하고서. 그래서 이제 천 평은 우리가 스물다섯 평, 국민주택 규모 스물다섯 평 곱하기 사십 세대가 나온다. 천 평은 이제 스물다섯, 이십오 곱하기 사십 세대가 나온다. 그래서 이제 천 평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한 세대 분양가는 얼마냐? 주변의 시세를 보니까 평당 팔백만 원, 스물다섯 평 평당 팔백에서 이억 원 정도 하더라. 뭐 소형 빌라, 소형 아파트가. 그러면 요때 건축업자 기준으로는 건축비가 평당 사백만 원 정도 들어간다. 이렇게 하면 이제 분양가랑 건축비를 계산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분양가를 계산을 해보니 어, 총 이제 천 평이고 평당 팔백만 원이었기 때문에 총 분양 가격은 팔십억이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백 평 곱하기 건축비는 사백만 원, 그래서 총 건축비는 사십억이 나오고요. 그럼 토지 매입은 얼마까지 해도 되느냐? 분양 가격 나누기 일 점 이 빼기 건축비. 그래서 팔십억 나누기 일 점 이 수익률을 빼주고 건축비를 빼주면 토지 매입할 수 있는 가격이 나오겠죠. 그래서 이십육억 육천만 원, 백 평이었기 때문에 평당 이천육백육십만 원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동네 땅값이 평당 얼마다 이렇게 보지만 실제로 이제 개발업자는 어떻게 이 땅에 건물을 얼마만큼 지을 수가 있고 이거를 파-, 분양했을 때 분양 가격이 어떻게 나온다. 그래서 내 수익금, 건축비를 빼주면 토지를 매입할 수 있는 전체 금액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건물을 많이 지을 수 있는 땅이 당연히 사업성이 좋기 때문에 토지 매입비가 비싸도 사업성이 받쳐주는 거예요. 그러나 같은 땅이라도 모양이 못생겼거나 용적률이 받쳐주지 않으면, 어, 수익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땅값도 당연히 떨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단순 계산으로 우리처럼 평당 얼마, 평당 얼마, 이거는 맞지 않는 계산입니다. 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서 이게 실제 부산에 있었던 사례인데 이제 평당 팔백만 원 하던 소형 빌라, 소형 아파트 가격이 천만 원으로 가격이 올랐단 말이에요. 그러면 땅값은 어떻게 바뀌는지 보겠습니다. 똑같은 공식으로 분양가는 이제 백억 원이 됐어요. 팔십억이 아니라 백억 원이 됐습니다. 그래서 건축비는 거의 그대로예요. 그래서 사십억 원. 그러면 이제 백억 나누기 일 점 이 빼기 건축비. 그러면 평당 천삼백삼십만 원. 토지 매입비가 삼천사십삼억 원이 되는 거예요. 엄청나죠? 건물 가격이 조금 오르니까 토지 매입할 수 있는 가격이 훨씬 올라가는 거예요. 같은 사-, 수익률, 그, 같은 이제 마진이 남는다고, 이십 퍼센트 마진이 남는다고 봤을 때, 그래서 뭐다? 주택 가격이 이십오 퍼센트 상승하면 땅값은 육십이 점 칠 퍼센트 상승할 수 있는 겁니다. 요렇게 주택가격 상승률보다 토지가격 상승률이 높은 이유는 바로 용적률 때문입니다. 그래서 결국 좋은 땅이라고 하면 어떤 건물을 지을 수가 있고 얼만큼 지을 수 있는지에 따라서 좋은 땅의 기준이 달라지는 겁니다.